항상 차트는 정말 상대적으로 보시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자, 이거 보세요. 이만큼 올라갔으면 솔직히 떨어질 때도 되지 않을까요? 이거 정말 많이 올랐으니까 고점 찍었으니까 빠지겠지 생각하겠죠. 자, 근데 어떻게 됐다? 정말 기가 막히게도 고점 찍고 빠졌습니다. 이렇게 빠졌어요. 그래서 아, 이제 비트코인 진짜 고점 찍고 떨어졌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 당시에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게 올해 초반이에요, 여러분. 이티에프 승인되고 났을 때요. 자, 근데 제가 이때도 뭐라고 영상을 찍어드렸었냐면, 여러분 쫄지 마세요. 어차피 비트코인 여기서 조정받고 무조건 일억 갈 수 있습니다. 올해 안에 반드시 일억이라는 숫자 찍힐 거예요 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자, 그리고 어떻게 됐냐? 이 구간에서 정말 기가 막히게 반등했습니다. 어디까지 갔죠? 우습게도 이 고점이라고 생각했던 가격이 우습게 치고 올라갔어요. 어디까지 올라갔냐? 일억이라는 숫자까지 도달했단 말입니다. 자, 그래서요, 항상 차트는요, 상대적으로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고점이 고점이 아닐 수가 있거든요. 저는 이 일억이라는 숫자가 정말 고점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올해 안에 이억 갈 수 있다고 보는데요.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제 단순한 뇌피셜이 아니고요. 제가 작년부터 강조드렸었던 그런 호재들, 뭐 미국의 대통령 선거, 금리 인하, 반감기, 이티에프 이런 이벤트가 시장을 이끌어 줄 거고, 올해 역시 이런 이벤트가 남아있고 제대로 고점을 찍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현재 비트코인 빠지는 거에 겁먹으실 필요 없다고 강조를 드릴게요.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을 어떻게 바라보셔야 되는지, 그리고 오히려 좋아, 비트코인 빠질 때 담아둘 수 있는 알트코인 뭐야? 내가 미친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업비트 알트코인이 뭐야? 그거 궁금하신 분들께 오늘 바라봐야 될 알트코인 세 가지 말씀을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돈은 항상 이 큰 물줄기를 따라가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리는데요. 경제 대국이 어딥니까? 미국이에요, 미국. 미국이 이 코인에 취하는 스탠스가 어떨까요? 미국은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후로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을 전혀 매도하지 않았어요. 그냥 계속 홀딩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인 신고가를 쓰는 상황에서도 이 쥐고 있는 비트코인을 절대 팔지 않는다는 거예요. 미국 정부가 과연 바보라서 그럴까요? 아니죠. 이런 큰 손들은요, 이미 모든 방향성을 예측하고 있을 거예요. 따라서 지금 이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 쥐고 있다라는 사실에 우리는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블랙록이 움직이는 방향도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블랙록은요, 세계 최대 규모의 미국 자산 운용사예요. 돈을 엄청나게 굴리는 애들인데요. 자, 이 표가 뭐냐면 블랙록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매일매일 구매하는 이 비트코인의 수입니다. 그냥 얘네는 계속 비트코인을 사고 있어요.
빨간 그래프는 어떤 그래프냐면 비트코인의 일일 채굴량입니다. 이 채굴량을 훨씬 웃도는 숫자의 비트코인을 지속적으로 매집하고 있어요. 얘네가 바보라서 그럴까요? 아니죠. 세계 최대 규모의 자산 운용사는 이 비트코인의 가치를 미리 알고 있기 때문에 사상 최고가를 연일 달신하는 이런 상황에서도 그냥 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쾌재를 부르고 있는 나라가 있죠. 엘살바도르. 엘살바도르는요, 어, 조금 위험했던 나라기도 한데 이번 비트코인 투자로 무려 천억을 벌면서 사실상 초대박이 났죠. 그런데 이 엘살바도르 대통령이 최근에 뭐라고 말을 했냐면 비트코인이 법정화폐로 감당할 수 없게 될 때까지 매일매일 한 개의 비트코인을 사겠다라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만큼 이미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률을 올리고 있는 이 엘살바도르 대통령도 지속적으로 비트코인을 낙관적으로 전망을 하면서 추매 의사를 밝혔어요. 따라서 여러분들은 지금 비트코인을 움직이는 큰 손들의 방향, 이 물줄기를 바라보셔야 되고 고점에서 지금 밀리는 것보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 힘을 가졌다고 생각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바라보셔야 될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면, 자, 첫 번째로는 스택스입니다. 스택스는요, 사실 제가 좋아했던 코인이기도 하고 저도 수익을 꽤나 크게 냈는데 어, 아직도 안 빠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이 크게 빠지면 같이 빠져야 되는 게 이 스택스거든요. 아시겠지만 이 스택스는 비트코인을 따라갑니다. 특히 이 비트코인의 확장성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탄생한 코인이기도 하고 레이어 투 프로젝트 중에서 가장 크고 유일한 장점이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가는 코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스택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사실 안 빠져요. 여기서 더 크게 저는 빠질 줄 알았는데 안 빠지고 이 구간의 지지가 너무나도 명확하게 되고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따라서 스택스는 여러분들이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계속 모아가셔야 될 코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비트코인이 백 퍼센트 올라갈 때, 이백 퍼센트 올라갈 때 스택스는 더 큰 퍼포먼스를 나타내는 친구고, 현재 작년 바닥 대비해서 벌써 칠백 퍼센트 육박하는 퍼포먼스가 나와줬기 때문에 이 코인은 중장기적으로 계속 모아가야 될 코인 중에 하나라고 강력하게 말씀드립니다. 특히 지금 주봉상 상당히 의미 있는 구간이죠. 상장됐던 날 이 윗꼬리 물량을 지속적으로 소화해 나가는 과정이 있고 천국의 계단을 여기서 쓸 수 있는 코인이니만큼 저는 일 차적인 목표가는 육천 원 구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육천 원에서 일부 매도하시고 천국의 계단을 쓸 때 거기서 조금씩 조금씩 수익 매도하시면서 기쁨을 즐기실 수 있는 코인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스택스는 그냥 너무 좋은 코인이기 때문에 계속 모아가셔도 저는 무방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얘는 폭락 나오면 완전히 thank you 할 수 있는 코인이라고 강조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아발란체인데요. 아발란체 역시 사실 뚜벅뚜벅 잘 올라가는 친구죠. 어, 시가총액이 이십육조 원 되는 규모가 꽤 있는 코인인데 아발란체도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흔들리고 있는 이 와중에도 크게 빼지 않고 잘 견뎌내고 있다라는 점이 상당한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지금 차트적으로도 저는 되게 튼튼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특히 사실 이번 불장에서 많이 못 올랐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어, 아발란체가 작년 하반기 때 진짜 많은 퍼포먼스를 보여줘서 진짜 행복의 비명을 지르게 했었던 그런 코인 중에 하나인데 그 이후에 조정을 이렇게 받았단 말이죠. 그런데 이번 상반기 불장에서는 사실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어요. 십이월 전 고점을 돌파해주지 못하고 여기 박스에 갇혀 있었는데 이번 삼월에 비트코인이 빠질 때 오히려 퍼포먼스가 좋았던 코인이기 때문에 얘는 단기도 그리고 중장기도 모두 가능한 그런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코인이라고 강조를 드립니다. 특히 현재 칠만 구천 원에 위치를 해 있는데요. 저는 십만 원 무조건 가능하다고 봐요. 특히 주봉을 보시면요. 지금 의미 있는 이 급락했던 구간의 매물 소화를 다 해줬고 다시 한번 전 고점을 향해서 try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일 차 목표가는 무조건 십만 원, 그리고 십이만 원, 십사만 원까지 뚜벅뚜벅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이 들고 아발란체도 빠질 때마다 기회 주면 thank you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한 코인이라고 강조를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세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이 오늘 히든 코인인데요. 자, 이 코인을 제가 가지고 나온 이유는요. 얘는 천국의 계단을 이미 쓰고 있는 코인이에요. 그냥 지속적으로 신고가를 쓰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비트코인이 빠지면서 오 거래 연속의 음봉이 나왔어요. 그런데 기가 막히게도 이 구간에서 계속 아랫꼬리를 달면서 지지가 명확하게 보이는 코인이거든요. 얘는 지금 비트코인 조정받을 때 빠졌다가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가면서 신고가를 쭉 쓸 수 있는 코인으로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 현재 이 코인 주봉이 훨씬 더 매력적이다. 이렇게 신고가를 쓰고 있는 코인들의 장점이 뭡니까? 매물들이 없어요. 여기 악성 매물들, 묵은 매물들 던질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수급만 붙어주면 지속적으로 날아갈 수 있는 코인이고, 현재 비트코인 조정 시에 무조건 담아야 될 천국의 계단을 그려갈 수 있는 코인이니만큼 기회 줄 때 담으셔야 돼요. 그리고 이 코인은 제가 단순히 차트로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했는지 세력들의 지갑 주소를 열심히 트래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의 의미 있는 시그널을 포착하고 이 시그널을 토대로 타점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이런 세력 타점이야말로 승률과 수익률을 단번에 높일 수 있는 길이라는 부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오늘 히든 코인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도 코인 유튜버로서 제 채널 성장이 정말 간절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이 저의 실질적인 구독자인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선물해드리고 싶다는 점 이 마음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따라서 저한테 제가 연락해놓은 이 개인 연락처로 오늘 히든이라고 네 글자 남겨주신다면 아 정말 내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이구나 생각하고 제가 한 분 한 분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그리고 세력 타점이 어떤 타점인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히든이라고 네 글자 남겨주셨다면요. 저한테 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코멘트와 핸드폰 뒷자리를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체크가 가능합니다.
요즘에 코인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조금 delay가 생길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절대 누락 없이 제가 한 분 한 분 무조건 다 확인하고 공개해 드릴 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 히든 코인으로 우리 여러분들 큰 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올해 꿈이 백억 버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 꿈과 제 이 열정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도 팍팍 꽂아 드릴 테니까요. 저와 같이 이천이십사 년 큰 돈 벌어 가실 생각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히든 코인으로 우리 여러분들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 오늘 히든이라고 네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면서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